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주의, 주주의, 주주의 게임 채널, 주주의, 주주의, 주주의 게임 채널.
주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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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채널 주주의 오늘 저희가 어, 어제 편에 이어서 창문을 만들었어요. 저희가 마을까지 가가지고 창문 얻어왔거든요.
네.
정말 힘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철, 철곡갱이를 얻어왔거든요. 저, 이, 이 철곡갱이는 저 어디냐, 저 동굴에 가가지고 얻어왔고요. 그리고 가위가 있거든요. 가위는 필요 없어요.
맞아요.
뭐 어디서 얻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철곡갱이 얻느라 힘들었고, 갑옷들이 있잖아요. 내가 가죽을 마을 가가지고 동물들이 있어가지고 다 잡았어요. 정말 힘들었어요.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떠나보겠습니다.
맞아요.
이제 어딜 떠나냐면요, 우리가 횃불이 필요해요. 횃불이 필요하니까 뭐 해야 돼요? 땅굴집을 만들어야겠죠. 이제 조명을 다 챙겨요. 이 집을 그리워할 때가 됐어요. 예, 제가 다 주웠어요. 잠깐만요. 왜 당신은 왜 돌곡괭이에요? 아, 철곡괭이구나. 헐.
헐.
뭐, 뭐니 나왔는데? 자, 이제 한번
어, 잠깐, 문은요. 문. 창, 창문도 가져가야 될 거 아니에요.
문 챙겨요.
네.
아, 맞다. 이 집은 안 부셔도 될 것 같고요. 맞다, 거미. 거미 있어, 거미. 어? 거미가 우리 집이다. 그래, 여기가 너 집이다, 임마. 잘 지내라. 우리 이제 횃불을 만들어.
창문도.
아, 창문 필요 없어요. 그냥 가요. 거미 있는데. 어, 안 챙겨도 되네. 아, 어쨌든 우리 석탄을 얻어야 되니까 땅 동굴집 만들어야 되니까 일로 오세요.
네. 네.
문 있죠?
네.
음, 제가 지금 문, 아, 어쨌든 빨리 오세요. 저 여기 있거든요. 여기 여기 파야 돼요.
네. 엄청 가까운 데네요.
엄청 빨리 파지네요.
역시 철곡갱이는 대단해.
일단은 가능할수록 많이 파요. 제가 일단 문을 만들게요. <coughs> 어. 일단 파고 있어봐요. 음, 물건을 저 어디 버렸지?
저희가 물건들을 잃은 지 한 다섯 번이에요.
여기 계단을 만들어야 돼. 조약돌로 계단을 만들어. 아, 부족하다. 부족하면 자갈돌. 이렇게 제가 문을 좀 크게 만들었거든요. 제 창문을 만들 예정입니다.
옆에도 넓히죠?
옆에도 넓혀라, 넓힐 거면. 아, 진짜 이 자갈 진짜. 자갈돌 녀석. 채굴방은 따로 만들죠. 일단 우리 집만 만들면 돼요. 야, 창문이. 오, 오, 오! 이거 캐요! 이거 석탄이에요!
알겠어요.
석탄, 석탄. 오케이, 이제 나무 곡괭이로. 석탄 많을 때 이럴 때 많이 캐요, 석탄. 석탄 이럴 때 많이 캐야지. 오케이. 지금 석탄 이십 개. 지금 제가 막대가 없어가지고요. 지금 저희가 막대가 없어요. 막대가 없거든요. 막대? 막대. 막대 지금 몇 개 만들죠? 기다려봐봐요. 자갈돌 열두 개만 챙기고. 저 지금 횃불 만들 수 있어요. 횃불 만들어요.
석탄 있어서 다행이에요. 석탄이, 석탄 있으면 석탄, 석탄을 파야 되잖아요. 그럼 다 파면 더 집을 넓힐 수 있으니까 좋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뭐요?
막아둬야죠.
아,
빨리 나와요.
저 석탄 다섯 개 있어요. 줄까요?
아니요. 지금 미안해요.
제가 캘 테니까 당신은 그걸 먹어요.
뭐요?
이 조약돌 먹으세요.
알겠어요.
조약돌이 필요할 때가 오면 써야 돼요. 침대, 침대 얻었죠?
아니요.
네?
없어요.
아, 제가, 있, 아, 제가 있습니다. 침대 여기다 둘게요. 그리고 이제 횃불.
창문은요, 있어요?
진짜 창문은 왜 필요해요, 창문은.
밑에도 팔까요?
네.
다요?
네. 네? 아니요. 기다려봐봐요. 제가 지금 엄청나게 보완을 할게요. 좀비들이 못 들어오게.
엄청 안정장치.
뭐야, 뭐야, 누구야? 아, 누구야? 그러니까 땅굴 속에 들어가야지. 아니, 이거 팔지 말라. 몇 번을 말했는데, 진짜. 저기요.
네.
제가 이거 파지 말랬죠.
죄송해요.
하, 진짜. 그 계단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계단을.
괜찮아요.
아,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왜 나대가지고. 계단은 왜 또 없어? 제작대 있어요?
절약돼요? 네.
제작대 있으면 말을 하지. 진짜 비키세요. 조용히 하게.
비켰잖아요.
아, 좀 비켜요.
비켰잖아요!
말을 왜 이렇게 안 들어요? 아, 진짜. 말을 들어야죠! 일단 계단 만들 수 있다. 비켜봐요! 아, 진짜 계단 언제 만들어야지. 여긴 근데 어디예요?
아, 진짜 이게 뭐야. 그래도 철곡갱이가 좀 역할을 많이 해줘.
아, 문 닫지 마.
근데 보일 것 같긴. 아, 지금 나 지금 돌 없는데 조약돌 지금 열한 개나 필요한데. 계단. 계단, 회오리. 아, 비켜. 진짜. 아, 뭐야 또 이게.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손님 온다.
아씨.
이렇게 내려가는 곳 있고. 이건 좀 부셔주세요.
뭐야?
근처에 몬스터가 있습니다. 뭐야, 씨.
번개다.
뭐야, 좀비다. 좀비랑 둘이 싸우고 있는데. 제가 죽였습니다.
잘했어요. 근데 제가 시킬 건 아닐 것 같은데.
오케이, 다 먹었다. 제가 보안에 철저하게 막았어요.
집이 곧 무너질 것 같아요.
제가 집을 단단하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 단. 이 단. 이 단. 이 단 문으로 만들었어요. 이 단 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야지.
됐다.
아, 이제 나무 곡괭이 써야겠다. 철곡괭이 너무 많았어. 이제 자야겠다. 자세요.
네. 야.
오빠 게임을 떠났어.
어?
나 실수하고 올 테니까 꺼지나 안 꺼지나 봐.
안 싫어. 왠 줄 알아?
네.
왜 너는 왜 내 걸 안 봐?
아니, 오빠 보라는 말 안 했잖아.
그래도 눈치 있게 봐야지. 눈치로 봐야지, 눈치로. 눈치.
근데 남자들은 어떻게? 남자들은 실수하면서 핸드폰 보면 그 손이 미끄러져가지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근데 여자는 앉아서 하니까 그냥 그냥 무릎에 맞춰가지고 볼 수 있잖아.
여기 채굴방, 채굴방 어때?
그래.
지금 당신
네.
말하고 있어요?
네.
근데 식량 없어요?
식량이요? 그러니까 제가 식량 먼저 그 식량 먼저 찾은 다음에 집 만들자고 했잖아요.
뭔 소리예요? 다 처음에 집부터 만들라고 했잖아요.
아! 그렇죠? 죄송해요.
빨리 빨리 식량 찾고 와요.
네. 저 혼자 찾으려면 저 죽어야, 죽어가지고 저 이거 아예.
그냥 갔다 와요. 갔다 올 거면 갔다 올 것이죠. 뭐야?
이제 좀 보이네.
나 운다. 나 운다.
그리고 당신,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당신 학기도에서 그 말 제발 하지 마요.
봐.
학기도에서 반장님한테 오늘 수련 뭐예요?
네.
하지 마. 알겠냐?
어차피 저 오늘 뭐 하는지 알아요.
그러니까 말하지 마. 앞으로도 계속. 알았어?
알겠습니다. 석탄도 챙기고, 챙기고.
내가 지금 여기 만들었다. 이것 봐봐. 내가 여기 계단을 만드네.
와우, 여기 비밀 창고야?
응. 아, 비켜봐.
그럼 나 그거 하고 싶다. 좀비들 여기, 여기 끌고 와가지고 여기 지뢰, 지하실에 보관하는 거.
뭔 소리야.
여기 지하실이지.
응. 어, 지하. 우리만의 비밀 창고.
근데 여기다가 뭐 설치하게?
비밀 창고. 내려가 보면 알아.
알겠어. 나 내려갈래. 오빠 나 가둘라는 거지.
아니. 아직 뭐 설치는 안 했어.
좀 넓히자.
아, 아직 끝이 아니지? 뭐 할 건데? 여기 동굴이 나와야지.
너무 좁아가지고 비킬 수가 없어요. 석탄을 뭐 더 캘까?
음.
아, 그 잠깐만. 우리 화장실 없잖아요.
당신 뭐 하시는 거예요?
뭐요?
뭐 하시는 거냐고요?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뭐 하는 거예요? 당신 다 저기 일일이 해요. 저 빨리요, 가서. 이거 뭐예요? 가지 못하잖아요, 이렇게. 아, 당신 빨리 해요, 진짜.
알겠어요. 근데 이거 제가 안 했는데요?
당신 했잖아요. 당신 말고 누가 해?
진짜 안 했?
빨리 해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여러분, 제가 안 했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저는 사실 곡괭이가 있었습니다. 원래 곡괭이 있었지만 원래도 있었습니다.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당신 파지 말라고요! 당신은 빨리 김이나 파세요.
저 먹을 것 구해올게요.
빨리 구해와요!
<gasps> 새, 새 오빠야 진짜. 뭐예요? 이거 안정장피예요?
뭔 소리예요? 어, 뭐야? 나 곡괭이 다 썼다. 어, 제가 전화 와가지고 잠깐만요. 어, 외삼촌.
어, 뭐 하고 있어?
나 지금 게임하고 있는데.
너는 방학에 공부도 안 해?
아니, 공부를 아빠가 시켜줘야 하는데.
아니, 네 혼자서 수학 공부할 수도 있잖아. 수학 공부, 너 이러다가 대학해도 공부 하나도 다 잊어먹으면 어떡해?
아니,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게임만 하고 있지 말고 누구나 책도 보고 그래야지.
아, 책, 책 보고 있는데. 아빠가 수학을
어.
준다고 하는데 자꾸 안 줘서.
그러니까 네가 아빠한테 네가 얘기해. 아빠 나 공부해야 되니까 수학 공부 좀 달라고 알았어?
음,
네 안 그러면 대학에 가서 선생님 뭐 물어보고 그러면 안 되니까 알았지?
음,
이거 어, 엄마 통화 중이네.
음.
어, 아빠 퇴근했어?
지금 자고 있는데.
어, 그 아니 아빠 오늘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한다고 말하니까 전화를 안 받아. 그러니까 네가 엄마한테 엄마한테 얘기해.
아, 음,
너 아빠 오늘 생일인 거 알아?
음,
어, 그 생일 파티 오늘 하는 거야?
음,
어. 그래, 너 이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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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공부 꼭 하- 하세요.
음.
아.
오빠 죽었어.
왜?
나 양을 죽였는데 죽었어. 좀비 때문에.
주아야. 그냥 이제 마크 영상 올리지 말자.
왜?
영상 끊어.
영상 끊었어?
아니.
빨리 영상 끊어!
왜?
우리 마크 야생 생각해보면 로블록스 영상 안 올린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내일 로블록스 영상 올리고 그 다음날 마크 영상 또 올리자고. 알겠지? 그러면 그런데 너 지금 어딨니?
나 여기. 나 고기 구해왔어.
고기를 왜 구해와? 안 구해줘도 되는데.
그러면 여기까지. 안녕.